그런데 이번에 해볼 영상은 배드워즈고요. 영상 오랜만에 왔죠? 아니 근데요, 배드워즈에서 버그가 걸려가지고 영상을 후다닥 찍었습니다. 원래 영상 찍을 생각은 없었거든요. <laughs> 원래 영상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이게 무슨 버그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우리 팀 고수네요. 아, 고수가 아니라 갑바만 쳐 입은, 아니, 갑바만 좋은 사람이시네요. 갑바는 에메랄드 갑옷 누구나 다 맞추실 수 있으니까 에메랄드 갑옷이라고 쫄으세요. 빨리 쫄으세요. 이블린 키트의 위험성. 이블린 키트의 위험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바로 이블린 키트의 위험성은 바로 사람이 있는 곳. 슉! 슉! 아이씨. 이게 바로 이블린 키트 위험성입니다. 보이시죠? 엄청 위험해죠? 사람을 순식간에 한 명을 담궜습니다. 아, 이게 뭐냐. 우리 팀 침대 깨진 건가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뭐예요, 씨, 진짜. 이거 왜 버그가 쌓이는 거야? 싸우기 어렵게. What? 바로 먹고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싸울 때 여러모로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한 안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아무튼 아이템입니다. 그냥 싸우고 싶습니다. 싸우고 싶습니다. 싸우고 싶습니다. 에메랄드 8개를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블루, 아, 잠깐만. 아, 망했네요. 저 캐게 뒀다가는 진짜. 저 바로 이블린으로 간 다음에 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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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튀죠. 겨우 살았네요.
아씨. 와라. 저 정도면 잘하면 이깁니다, 이블린으로. 제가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블린. 영혼, 왜 영혼 회수가 안 되지? 얍! 왜 영혼이 안 먹어지는지 모르겠고. 이게 바로 이블린의 위험성입니다. 언제 날라올지 모르니까 겁에 질리겠죠. <clears throat> 다감 맞추러 가겠습니다. 3개만 먹고요. <laughs> 4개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죄송할 게 있나 뭐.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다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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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설마 저거 휴즈겠어. 제발 휴즈, 휴즈겠지. 휴즈 아니면 신고. 아, 어. 응, 이거 휴즈야. 어우, 씨, 지진. 응, 이거 오다가 뒤질 수도 있어. 나 근데 왜 레벨이냐? 와우, 달달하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여기 최강입니다. <laughs> 에휴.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달하다. 이제 나를 아무도 못 건들지. 잉, 아살라말레이쿰. 와, 벌써 애갑이라고? 저게 최강자군요. 전 최강자 속에도 못 낍니다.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이번만 이길 것 같다네요. 이지 이지. 에이, 아들라말레이쿰. 이거 이번 판 내가 무조건 이겼다. 어쩔 TV. 아, 여러분들, 이거 이번 판 제가 너무 이긴 것 같고요. 아, 이번 판 이겼는데 오늘 뭐, 아, 진짜 사람이 안 보이네. <laughs> 사람이다. 저기요, 님, 저 뉴비인데요. 저랑 한판 뜨실래요? 에헤. 이블린 뉴비, 핫, 찻. 바로 영혼 먹고 체력 채우고 다 죽여버리고 다시 체력 먹기. 끝난 거죠? 아, 블루팀 한 명 남았네요. 호통스럽게 없애드리죠. 오, 오지마! 오, 튀자. 오지 마라. 어? 괜찮아요. 와, 진짜 이거 뭐냐? 아, 망했네요.
아니요? 그래도 아니. 어? 이거 아니다. 우와, 뭐야? 안돼. 안돼. 응, 우리 팀 에메랄드 갑옷. Easy? Easy, easy? 어, QQ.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날 죽인 죄다, 이 자식아. 다음엔 랭크전을 해보면 어떨까요? 이게 되네. <laughs> 이번 영상 여기서 끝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